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유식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짜잔. 아이고 커요. 많이 크네요.
엄마가 정성 들여 준비한 이유식입니다.
시윤아. 냠냠냠냠. 아. 시윤아. 아. 시윤이도 아. 오, 냠냠.
냠냠.
아유, 맛있다. 맘마.
아빠 먹어볼게. 음. 음.
오. 냠냠냠냠냠.
냠냠.
냠냠냠냠냠.
냠냠.
냠냠냠냠. <laughs> 씹어보세요.
냠냠냠냠. 음. 냠. 냠냠냠냠.
오.
어우, 입을 벌렸어요.
맛있죠?
어우, 맛있어.
냠냠냠냠냠냠냠.
어우, 맛있어.
냠냠냠냠냠냠냠.
음.
냠냠냠냠냠. 그대로 다 나왔네. <laughs> 잘했어요.
이제 끝났습니까?
아, 끝났어요.
세 숟갈이 끝이에요?
네, 원래는 원래 원래는 한 숟갈이에요.
한 숟갈 더 주면 안 시윤아, 마지막 숟갈. 아.
한 입 더 먹어볼까? 아.
아이, 잘 먹어.
한번 맛보자. 냠냠냠냠.
냠냠. 냠냠냠. 엄마 아빠가 항상 이런 거 먹는 거야.
아유 맛있어요. 아유 맛있어요.
음.
오, 어유, 어유, 어유 잘했어요.
음, 아유, 잘해. 아유, 잘해.
그래 맛보세요.
아유 맛있어.
맛보세요. 아유 맛보세요. 아우, 아이고 잘하네. 아이 그 생애 첫 경험이지?
성공.
생애 첫 경험. 자, 시윤이도 빠빠 먹자.
에헴. 아버지가 식사를 하신다.
자, 시윤이도 아빠랑 같이 빠빠 먹어. 시윤아, 시윤이도 빠빠 먹어보자.
음.
아, 아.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냠. 괜찮아? 한번 먹어보세요. 아유 맛있다. 맘마 먹자. 아유 맛있다. 아유 맛있다. 이게 뭘까?
입을 쪽쪽 잘 벌린다.
응, 다 먹었어.
음. 아빠 먹는다.
자, 시윤이도 아. 냠냠냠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냠냠. 네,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 맛있다. 냠냠냠냠 맛있다. 아유 맛있어.
맛있는 쌀밥 줄까요?
어때? 냠냠냠냠냠. 아유 맛있다. <laughs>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맛있는 쌀밥 줄까요?
아유 맛있어. 어이구 잘 받아먹네. 아이고 잘 받아먹네.
맛있는 이유식이 왔어요.
냠냠냠냠.
이유식을 줄게요.
아, 어이구 쫙 벌리네. 아이고 잘 먹어요. 아유 냠냠냠냠.
냠냠냠.
냠냠냠냠.
한 입 더 줄게.
냠냠냠냠.
우와, 우와, 우와,
냠냠냠냠. 와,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우와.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어. 우와.
어이구 잘 먹네. 더 줄까? 더 줄까? 더 줄까? 더 줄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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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괜찮아, 괜찮아. 적응해.
아이고 잘 먹어.
아주, 아주 먹는 건 없는 것 같아. 근데 쩍벌 쩍 벌리는 것만. 응?
아이고 잘 먹어.
음. 아유, 아유, 맛이 어때? 괜찮아? 물 좀 줘야겠다, 오늘은.
천천히 좀 주고 물 좀 주자.
<laughs> 재밌어? 더 줘볼까? 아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laughs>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아이고, 입을 쪽쪽 벌려요. 아이고, 알았다. 음. 더 줄까? 아, 아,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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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시훈아, 마지막이야, 이제. 없어. 아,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음, 다 뱉어내는데.
아이고. 무슨 일이야?
음, 이제 배고파서 그런 수도 있어. 괜찮지? 음, 시훈이 배고프다, 배고프다. 자, 시훈이도. 어때? 어, 오늘 어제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아. 어, 맛있어? 아, 냠냠냠냠냠냠. 어이구. <laughs> 아.
너 제법 적응했는걸?
그러니까 이제 좀 적응했다. 얘는 소고기 줘도 되겠다.
나도 줄 거야.
알았어.
냠. 냠.
그거 먹으면 한 이십, 이십 먹었다.
음.
<laughs> 예뻐라. 잘했어요.
오늘은 소고기 토핑까지 소개 좀 시켜주세요.
네, 오늘의 반찬은 소고기. 오, 시훈이 또 줄까? 오.
오, 안 흘렸어, 안 흘렸어.
음.
아유, 맛있다.
음. 음.
<laughs>
음. 기특한 녀석.
아, 아니, 계속 받아 먹어. 아니, 묻은 거.
엄마 물 좀 가져오세요.
완바.
완마. 시훈이 표정이 재밌어요. 꺽! <laughs> 트림도 했어.
물 한 모금만 먹어보자. 주는 대로 쪽쪽 다 받은 거야. 음.
음. 음. 오, 맛있어.
입을 쪽쪽 벌려요.
아유, 입을 뚝뚝 벌려요. 음, 아유, 맛있어. 음. 시윤이도 맛있게 먹고. 사시 강태는 물러가라. 아이고, 저, 사시 강태 물러가라. 우이구, 우이구. 자, 마지막. 벌써 마지막이에요. 벌써 마지막에 다 먹었어요. 우와. 아유, 냠냠 쩝쩝 잘 먹, 잘 먹었어. 잘 먹었네. 아. 아이고, 잘 먹었어. 밥 먹자.
그렇지, 씹어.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한다.
맛있지?
양배추 먹어보자. 이거는 양배추. 양배추예요. 어때?
응, 그렇지, 그렇지. 음, 잘 먹네.
음, 양배추 한 입 먹어볼까?
우리 시윤이 양배추도 잘 먹네.
왜?
냠냠냠.
냠냠냠냠. 아유 맛있어.
아유 맛있어. 고기 듬뿍.
자기 주도 하는 사람들 처음부터 애초 저거 처음부터 해. 사실 써도 상관없어. 아이. <laughs> 오! 오!
오.
아이고 잘 먹어.
아이고 잘 먹어.
그럼 저거 줘볼게. 시윤아. 나봐 나봐. 어.
시윤아.
<laughs> 시윤아 나봐. <laughs> 먹어보자. 자, 들고 먹어봐.
자. 시윤아.
귀여워.
잘 먹는데?
어, 그렇게 먹는 거 맞아.
자.
손, 손에 손에. 아, 지 입 벌리네. 귀여워. 오, 잘 먹어. 자. 좀 많이 나오긴 하는데.
엄마가
먹고 있는 거 맞지? <laughs>
한번 해봐, 시윤아. 그렇지.
귀여워. 아유 참.